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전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틀 연속 감소했습니다. 어제 확진자 수는 만 천팔백이십육 명으로 하루 전보다 천구백여 명 줄었으며 누적 사망자는 백칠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 연령별로는 유치원과 초중고등학생 확진자가 이천사백여 명으로 전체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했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트 실천본부가 발표한 전국 단체장 공약 이행과 정보공개 평가에서 전라남도와 목포시, 영암군, 해남군이 종합 최우수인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또 우수인 에이 등급은 장흥군과 완도군, 여수시, 순천시, 곡성군 등 다섯 개 시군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매니페스토 평가단이 지난 이월과 지난달 두 달 동안 지자체 홈페이지에 공개된 자료를 분석하고 지자체에서 제출한 소명과 보완 자료를 평가해 최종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팔 주기를 앞두고 선체가 거치된 목포신항에 추모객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월호 일반인 희생자 유가족과 인천 지역 시민들은 오늘 목포신항을 찾아 선체 앞에서 희생자들에게 헌화하고 참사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목포신항에는 희생자 가족과 진도 주민, 잠수사 등의 증언을 담은 백 개 작품이 전시돼 있으며 주말마다 전국 각지 추모객들의 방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 장흥군 장평면의 한 교차로에서 시외버스와 화물차가 부딪혀 버스 승객 등 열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사고 당시 화물차에 실린 골재가 쏟아져 일시적으로 교통 정체 현상도 빚어진 가운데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오십 분쯤 영암 현대삼호중공업에서 협력업체 소속 직원 쉰다섯 살 남성 A씨가 건조 중인 선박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A씨는 용접 업무를 맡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목격자와 현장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목포지방해양수산청은 봄철 해양사고 예방을 위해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전체 여객선 예순여덟 척을 대상으로 오는 십사 일까지 여객선 특별점검을 실시합니다. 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여객선 생활방역 지침 이행 여부도 함께 점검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전남형 학교 정보 업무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학교 정보화 지원센터는 현재 열다섯 개 교육지원청에서 운영 중이며 도교육청은 나머지 교육지원청에도 확대해 전남형 학교 정보 업무 지원 체계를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학교 정보화 지원센터는 각급 학교 정보 업무를 지원하는 조직으로 학교 정보화 기기 자원 파악과 유지관리, 스마트 교육 환경 개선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전남 친환경 농업대상에서 신안군이 기초자치단체 분야 대상, 영암군이 최우수상, 광양과 여수시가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가공유통 부문 최우수상은 함평 이선숙 씨가, 재배 생산 부문 최우수상은 고흥 송승호 씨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